엘리사가 레드스파크에 합류하면서 팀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메가와티가 남긴 공백을 채울 수 있을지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메가와티는 쉽게 대체될 수 있는 선수가 아니다. 레드스파크스에서 두 시즌을 보낸 메가와티는 매우 좋은 인상을 남겼고 두 시즌 동안 플레이오프에 진출했고 마침내 2024, 2025 시즌에는 결승에 진출했지만 결국 핑크스파이더스에게 극적으로 패배했습니다. 메가와티는 기술과 신체 능력 면에서 우수할 뿐만 아니라 경쟁심과 높은 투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지난 시즌 내내 레드스파크스의 경기 정신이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개인적으로나 팀으로서 팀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메가와티의 공헌은 통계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경기장에서의 리더이자 드레싱룸에서의 영감의 원천이며 팀 정신의 진정한 상징입니다. 엘리사는 자신만의 잠재력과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녀의 연주 스타일은 다릅니다. 그녀는 팀의 새로운 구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지도 모르지만 그녀가 메가와티의 역할을 완전히 수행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메가와티는 단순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팬과 레드스파크스 팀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아이콘입니다. 제 예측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